안녕하세요. 자, 이 시간에는 천구백오십일 년 토끼띠죠. 신묘생 이천이십삼 년에 응? 운을 한번 볼게요. 응? 자, 이 올해는 주변에 사람들이 전부 다 경쟁자네. 경쟁자가 너무 많아. 자, 이럴 땐 어떻게 해야 되죠? 우리가 무언가 조용하고 고요함 속에서 속에서 뒤에서 움직이는 거, 이걸 우리가 좀 조금 유식한 말로 정중동이다 이런 얘기를 하죠. 아주 고요함 속에서 남 모르게 이제 움직이는 거, 남이 눈치 못 채게 요렇게 처신을 좀 해야 되겠다 이거죠. 그래야지 실속이 좀 있겠다, 어, 이 말입니다. 이제 한마디로 말하면 답답한데 그 속에서도 마음의 여유를 가져야 돼. 답답하다고 막 뭐 서둘러서 급하게 뭐 하면은 조금 실속이 없다. 그래도 여유를 갖고, 어? 뒤에서, 어? 솔직하게 이렇게 이제 해 나간다. 어? 요렇게 처신을 해야 되겠다. 올해는 전체적인 겁니다. 그리고 뭐 회사원이나 또 자영업자든 간에, 어, 작년에 비해서, 작년에 비해서 올해는 왜 작년은 한마디로 저 필드, 어? 저런 현장에서 뛰는 그러한 이제 뭐야 일을 많이 했어. 그런데 올해는 책상에서 하는 일, 응? 요렇게 좀 줄어들 것 같아. 발품을 덜 판다. 음, 요런 일이죠. 자, 그리고 이제 오십일 년생 됐으니까 연세가 계시지? 어, 그래갖고 올해 다른 쪽으로 보면 퇴직수가 좀 있어요. 퇴직수가 있으니까 요거 좀 조심 좀 해야 되는데, 내 발목에다 쇳덩이 자물쇠를 잠궈놨으니 어떻게? 즉 이때는 머리로 하는, 응? 본인이 현장에 나가서 하는 일보다는 머리로 조용히 앉아서, 어? 요런 일을 지향해야 되겠다, 요렇게 되죠. 그런데 일단 연세가 있으시니까 많이, 아, 생각을 좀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제이, 제삼 하기는 요런 것도 있어. 이제 뭐 칠십 넘었다 그래서 뭐 늙은이는 아니잖아. 현장에서 계속 뭐 일을 하시는 분들은 계속 하는 거거든. 그러니까 뭐 요게 안 되면 요거, 요게 안 되면 요거. 왜? 나이 먹었다 그래서 그냥 틀어 박혀갖고 일 안 하면 사람이 금방 늙어요. 금방 노인네 돼. 요걸 이제 좀 생각을 하시니까, 아, 대책을 많이 생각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음. 또, 아, 일을 이제 하는 경우에서도 올해는 특히 이제 막 예를 들어서 제조업이라고 합시다. 요거는 물건의 하자로 인해서 신용에 이게 좀 이렇게 거꾸로지는 수가 있어. 신용이 이제 조금 안 좋아지는 수가 있어. 요런 걸 필히 생각을 하고 뭐든지 완성되기 전까지는 아주 두 번, 세 번 다시 살펴봐야 되겠다. 어? 요거를 이제 말씀드리고 싶으네요. 그리고 자기가 갖고 있는 이제 옛날부터 갖고 있는 지병이 있죠. 요런 거를 계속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왜냐면 나이가 먹으면서 면역력이 떨어지니까 자꾸 요게 다시 이렇게 재발하는 수가 있어. 요거를 어 굉장히 관리를 좀 철저히 하셔야 되겠다. 올해, 특히 올해는 그런 데 대해서는 좀 신경을 많이 쓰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이제 요렇게 운이 있을 때는 또 좋은 기를 받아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 기를 받는 데는 꽃이나 보석을 제가 이제 이렇게 드리는데, 우리가 이제 집에서는 그 제왕의 욕심이다, 아니면 재물, 응? 재물의 그 욕심이지 뭐 사랑이 지금 욕심이야. 요런 곳에 대한 꽃이 해바라기야. 요것을 집의 거실에 들락날락 하면서 보시게끔 이렇게 장식을 해놓으면 아주 아, 좋을 것 같다. 그리고 혹시 이제 지금 이 나이에 이제 사무실에 나가서 책상을 차지하고 계신 분이라면은, 음, 아주 그 섬세함, 거기에다 이제 끈기, 인내, 요거를 갖춘 이제 무궁화, 우리나라의 꽃이죠. 자, 무궁화를 장식을 해 놓으면 좋을 것 같다. 자기 책상에서 바로 바라보이는 곳에 그렇게 하시고, 그리고 이제 예, 여자분들, 특히 여자분들은 우리가 이제 태양의 은총이다, 요런 게 있어요. 보석이 뭐냐면 선스톤. 요것을 팔찌라든가 목걸이를 해서 이렇게 이제 장식을 하시면은 그 기를 이게 받아서 건강에도 좋고 또 재물에도 또 좋은 복이 들어옵니다. <laughs> 자, 뭐 이런 얘기 저런 얘기 이제 드렸는데, 그 외에 다른 이제 이야기들이 또 많죠. 그 이야기는 우리 카드로, 카드점으로 한번 아, 봅시다. 카드점 한번, 카드점으로 한번 봅시다. 자, 어떤 카드가 나오느냐. 자, 여러분들이 좋은 점괘를 받으려면, 어? 카드를 좋은 점, 카드를 뽑아야 돼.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 좋아요, 구독을 꾹꾹 눌러 주셔야 됩니다. 자, 사방팔방에서 우리 선신만이, 어? 좋지 않은 악신은 아, 안 왔으면 좋겠어. 별로 하나도 안 반가우니까. 자, 우리 선신이 이렇게 사방팔방에서 주위에서 오십사 하고 이제 부탁을 드립니다. 요것도 선신이요. 또 요것도 선신이요.
어, 요것도 좋은 신이죠. 음, 자, 악신은 저 멀리 물러가라. 어, 악신은 내 근처에 오지 마세요. 하나도 안 반가우니까. 음, 어디 봅시다. 어디 어디 봅시다. 이거는 왜 이렇게 거꾸로 됐는가? 어디 이렇게 봅시다. 음. 자, 이렇게 봐서 일단 뭐 일단 사람이라는 게 이게 있어. 첫째가 이거야. 이제 늙으면 늙으면 돈 없으면은 병원도 못 가. 음. 자, 우리 돈에 대해서 한번 봅시다. 어, 이거 이게 뭐야? 천자네? 천자는 어, 우리가 이제 극과 극을 달려. 좋은 일이 있을 때도 하늘 보고 이야 이렇게 좋은 일이 한단 말이야. 근데 나쁜 일이 있을 때도 하늘 보고 왜 이러십니까? 도대체 내가 뭘 잘못해서 나한테 이런 흉한 일을 주십니까? 요 극과 극을 달려요. 음. 자, 그런데 요러한 모든 것이 바람에 실려오잖아. 우리가 이 바람에 실려오는 데는 여기거든 바로. 음, 여기가 이제 어디 봅시다. 여기는 아유, 이거는 고독할 고자네. 고독할 고자는 무엇인고 하니, 자, 요쪽에 있는 것은 아들 자자야. 이 아들 자자는 동짓달 십일월 달을 얘기해요. 그리고 뒤에 거는 오이 과자야. 동짓달에 오이라. 아, 여름에 있어야 될 오이가 왜 동짓달에 가서 있느냐고. 그래서 즉 외롭다, 왕따다, 홀로다. 어, 요런 게 있네. 자, 그럼 그 홀로 된 자기를 누가 편안하게 해줄까? 다른 사람 아니야. 스스로 해야 돼. 스스로 이겨나가야 돼. 요것은 승부의 세계야. 요거 이기는 거. 음, 이거는 팔이다. 팔은 무슨 얘기냐? 우리 이제 음수에서 우리가 양수와 음수를 따져요. 기본수는 일에서부터 이제 나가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이렇게 나가는데, 여기에서 일, 삼, 오, 칠, 구는 양수야. 이, 사, 육, 팔 이것은 음수입니다. 음수에서 가장 큰 수야. 무슨 얘기냐면, 자, 들어오는 요 팔자를 잘 보시면 들어오는 구멍은 작어. 음, 그리고 나가는 구멍은 넓어. 즉 무슨 얘기냐? 이것은 음, 쩐에 대한 얘기일 수도 있고 용기에 대한 얘기, 배짱에 대한 얘기도 있어. 젊었을 땐 쥐뿔이 없어도 배짱불이거든. 또 근데 늙으면은 배짱이 없어져. 자, 하늘에서 받는 키가 적으니까 내 배짱이 없는 거야. 나가는 건 많아. 체력이 약해지니까. 그러니까 즉, 아, 이기는 거. 내가 고독을 이기는 것은 어떻게 이기느냐?
무조건 더 강해져야 돼. 스스로 강해져야 돼. 자, 그걸 좀 하시고, 자, 그 다음에는 우리가 이제 가정적으로, 가정적으로 우리가 조금 길을, 생기를 받아요. 요게 이제 가정궁이야, 가정궁. 자, 어디, 어휴, 이게 뭐냐. 이것은 금자네. 어, 금자는 우리가 말하는 황금이야. 황금. 자, 가정에 이제 돈이 필요하겠지. 응? 그렇죠. 어. 그런데 돈도 돈이지만 가정에서 같이 있는 사람들끼리 서로 뭐, 뭐 남편 아니면 뭐 부인 아니면 자식 아니면 뭐 그 외에 또 있을 수 있겠죠. 요 사람 서로 융화가 잘 돼야 돼. 그 융화 잘 되는 게 돈인데 돈은 뭘 나타내느냐. 이게 세금이야, 세금. 아주 굳건하게 뭉치는 거, 화목한 거. 화목을 찾으셔야 됩니다. 자, 다음에 이 모든 것을 변화시켜야지 되거든, 사실은. 모든 게 오늘 다르고 내일 다르고 이렇게 막 변해 가잖아. 그 변화의 궁은 여기인데 무슨 자가 있을까, 여기는? 어휴, 이건 유자네. 아, 이 유자인데 이게 왜 찔그러져 있지? 자, 원래 이 유자는 당유자예요. 요렇게 돼 있는 거야. 근데 이게 한 잔 술에 약간, 아, 옆으로 누워 있네. 자, 술 조심하세요. 어, 그래야지 당신한테 더 좋은 변화의 수, 긍정적인 변화의 수가 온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것을 갖다가 우리가 이제, 아, 좀 뭐랄까, 마음속으로 잘 기획을 좀 해야 되겠지. 응? 겉, 남이 보기엔 아닌 것 같지만은 속으로는 많이 기획을 해야 되겠지. 이게 이제 병자인데, 병자는 일단 병들지 말아야 돼. 또 둘째, 이 병자는 남자와 여자가 있으면 여자의 말을 들어라, 이 얘기야. 근데 여자도, 여자와 여자가 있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여자의 말을 들어라. 여자와 여자가 있다 해서 아이, 나 여자는 뭐 나하고 똑같을 테니까 뭐 어떤 남자 찾아가서 뭐 상담을 한다, 요건 아닙니다. 음. 자, 그러면 요것을 갖다 우리가 이제 처음에 항시 사람이 시작하는 마음이 중요해. 지금 항상 시작하는 마음. 아, 이거 생자 좋네. 여러분 이런 말 혹시 아시는가 모르겠네. 오늘 지구가 망하더라도 나는 한 그루의 사과나무를 심겠다. 이게 뭐 스피노자인가 뭐 그 유명한 사람의 얘기인데, 항상 항상 나는 죽었다고 생각하지 말고 나는 지금부터 다 그런 마음. 생자는 날 생자예요. 시작할 적에. 응? 이렇게 항상 용기를 가지시라는 얘기고, 자, 이 모든 것에 내가 배짱과 명예와 명분과, 응? 모든 것은 명분이 있어야지 명예도 생기는 거예요. 자, 그 자리는 뭐냐? 어휴, 이건 남자네. 남자는 부지런히 댕기라는 얘기입니다. 다행 행자에, 다행 행자에, 응? 내가 눈을 얘기했는데 요거 한번, 요거, 요거 한번 봅시다. 자, 여러분 이거 보면 이게 다행 행자예요. 우리 행복할 때 요자 쓰죠. 근데 요게 요 뻗치고 있는 팔이 요렇게 되면 이게 남자야. 그럼 이것은 이게 우리가 양자가 이렇게 있어요. 양자는 우리 좋은 뜻으로 쓰이죠. 근데 여기 획이 하나가 없잖아. 그래서 흉하다는 얘기. 그래서 항시 바쁘게 다녀라. 이것입니다. 남자가 나면 항상 바쁘게 댕겨라. 응? 신발 뒤축이 닳도록. 그렇다고 너무 많이 다니지 말고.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사방팔방에 이제 다 카드를 펼쳤는데 이 모든 것을 내가 또 뭐 전부 다 움켜쥘 수 있는 힘이 있어야 되겠지. 그건 가장 중앙에 있는 카드입니다. 요거는 어떨까? 음, 태양이야. 요건 갑을병정의 병자야. 이 병자는 태양을 얘기합니다. 즉 항상 긍정적으로, 항상 나는 태양으로서, 어? 나는 나의 기상은 죽지 않는다. 항상 생각하고 항시 움직이고 항상 다른 사람들한테 내가 이렇게 뭐 이렇게 줄 수 있는 그런 입장에 있, 있다는 거. 자, 모든 것을 뭐 좌지우지 하시겠네. 어, 축하드립니다. 자, 이러한 길을 가지시고 태양이라는 자부심을 가지시고 올해 이천이십삼 년을 아주 그냥 강건하게 나가십시오. 제가 같이 힘써드리고 밀어드리고 기도해 드릴게요.